반갑습니다. realtor 필립입니다. 오늘은 일식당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. 지금 이 일식당은 써리의 길포드 몰 근처에 있거든요. 이게 길포드 몰 안에 있는 건 아니고 몰 바로 근처에 있는 곳이고, 이 식당이 입점해 있는 이 몰 안에 비즈니스가 대략 한 스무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한국 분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도 안에 몇 개가 있고요. 그래서 이 몰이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 안에 주차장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이름으로 이십 년 이상을 영업을 해온 집입니다. 지금 현재 오너분께서는 저한테 말씀을 하시기로는 대략 한 일 년 반 정도 전에 이전 오너한테서 인수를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고 있다고 하고, 여기 몰 안에서도 이 식당 자리가 엔드 유닛이거든요. 제일 끝에 있는 유닛이라서 굉장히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노출도가 좋아요. 주위에 걸어 다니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주위에 이제 운전해서 왔다 가는 교통량들, 자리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여기가 지금 엔드 유닛이다 보니까 바로 옆에 patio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꽤나 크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전 오너분께서는 여름에 여기다가 옆에 이제 테이블하고 의자 같은 걸 갖다 놓고 이 자리를 많이 활용을 하셨다고 하는데, 현재 오너분께서는 지금 사용을 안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다른 유닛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옆에 있는 엑스트라 스페이스가 없으니까 사용을 못 하는데, 이 유닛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옆에 있는 다른 유닛에 비해서 장점은 건물주하고 리스를 맺는 그 과정에 있어서 잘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식당만에 지정되어 있는 주차장이 딱 세 개가 있어요. 식당 바로 앞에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자리는 무조건 이 식당 손님들 아니면 뭐 일하시는 분들, 오너분만 될 수가 있고, 나머지 주차장이 뭐 제가 다 뭐 확인 안 해봤지만 제 예상컨대 뭐 한 사오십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비즈니스들과 이제 같이 주차장을 쉐어를 같이 할 수 있고요. 올해 사월 달에 그 리스를 새로 계약을 하셨거든요. 오 년 플러스 오 년 renew 옵션을 하셨다고 했는데, 리스 계약을 할 당시에 건물주 측에 이제 매니지먼트 측 이제 거기 잘 얘기를 해가지고 처음에 이 년간은 다른 옆에 있는 tenant들보다는 좀 더 나은 그 렌트, 그 월세로 맞춰놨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, 장점이 나름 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식당 레이아웃이 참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식당을 많이 뭐 이렇게 팔고 사고 이렇게 많이 보러 다니니까 뭐 식당을 들어가서 이제 보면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이제 감이 뭐 오는데, 이 식당은 사이즈도 딱 콤팩트하고, 예, 천이 조금 넘으니까. 그 다음에 딱 들어갔을 때 동선이 좋아해. 이제 손님들이 앉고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, 이런 동선이 참 좋아서 어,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사이즈가 컸을 때 장점이 있고 작았을 때 또 뭐 나름 장점이 있지만 딱 콤팩트한 사이즈에 적당한 렌트 수준. 당연히 이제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비싸지고, 상권이 더 좋으면 좋을수록 뭐 또 비싸지고, 건물이 또 허름하지 않고 새 거면 새 걸수록 더 렌트는 일반적으로 비싸지는데, 여기는 뭐 완전히 뭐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너무 부담되지 않는 월세 수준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식당이 오래됐어요. 뭐 다음에 기회가 되셔서 오시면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되다 보니까 시설이 딱 봤을 때 연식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래도 바로 들어와서 비즈니스 라이센스, 뭐 health permit, liquor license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트랜스퍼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장사를 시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장소라는 거지. 건물주 측에 지금 현재 팔고 있는 그 스시, Japanese cuisine 말고 다른 종류의 음식을 팔아도 되는지 이미 의뢰를 해서 어 괜찮다라는 대답을 지금 들은 상태고요. 주방에 가보면 후드가 있는데 그게 한 대략 한 팔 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. 팔 피트 정도 되면 주방 기구들은 다 이제 가스로 hook up이 되어 있으니까 지금 거기서 뭔가 뭐 끓이고 볶고 지지고 뭐 튀기고 다 가능하니까 여러 종류의 어떠한 음식도 다 뭐 가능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식당의 사이즈는 대략 한 천오십구 스퀘어 피트 정도가 되고요. 한 달에 이제 건물주한테 꼬박꼬박 주는 월세는 오천이백오십 불 정도. 근데 여기에는 지금 물세가 포함이 되어 있고 쓰레기통, 그 garbage bin 서비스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 이거는 뭐 따로 내실 필요가 없이 다 되어 있고요. 그 대신에 이제 많이 쓰는 전기세, 비씨 Hydro하고 가스, 가스는 이제 당연히 이제 쓴 만큼 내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리스는 올해 사월 달에 다시 이제 재계약을 하셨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오 년 플러스 오 년 renew 옵션을 했기 때문에 리스는 아직 뭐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, demolition 관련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몰 자체에 demolition이 있습니다. 그래서 리스 계약서를 한번 훑어보니까 demolition 조항이 들어가 있었고, 근데 지금 여기 건물주 측에 한번 물어봤고 같은 몰 안에 있는 tenant 이제 오너들한테 제가 한 두어 집 가서 물어봤더니 어, 본인들도 리스 계약서에 지금 demolition 들어는 가 있는데 당장 뭐 언제 재개발을 한다든지 언제 나가야 된다든지 이런 얘기는 전혀 여기 매니지먼트 측으로부터 들은 게 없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어느 정도는 이제 안심을 할 수 있다라는 거. 근데 뭐 demolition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알 길이 없어요. 뭐 언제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리스 계약상에 demolition 조항이 들어가 있지만 뭐 오 년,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그냥 들어만 가 있고 계속 tenant들이 거기서 뭐 장사를 해 먹을 수도 있는 거고요. 오늘 제가 비즈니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일식당. 더 많은 자세한 내용들을 알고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시면 많은 정보를 드리고 내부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, 또 계속 관심이 더 있으시면 저랑 이제 약속을 잡고 식당을 한번 가서 둘러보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realtor 필립이었고요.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